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 수요 성경 강좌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넘쳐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교회 부흥, 가정 축복의 길이라고 하는 주제로 같이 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어떻게 하여야 교회가 부흥이 될까? 아마 많은 목사님들, 많은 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또 모든 교회가 부흥하길 사모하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교회가 부흥할 수 있을까? 오늘은 그 주제로 같이 여러분들과 이 시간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첫째, 교회 부흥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우리가 보면 교회 부흥의 외적인 면과 내적인 면이 있는데, 첫째로는 어, 외적인 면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전도의 지역이 좋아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무것도 없는 곳이 아니라 또 사람이 다니는 곳, 또 교제할 수 있는 곳이 있어 그곳에 복음을 전해야 많은 사람들이 듣고 다가올 수 있는 것처럼 지역이 좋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교회 건물과 구조가 좋아서 각 부서의 활동이 원활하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끊임없이 확장되어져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원스톱이라고 하는 모습으로 교회가 서로 사람들에게 접근성이 좋아야 합니다. 또 다음 세대를 위한 공간을 효율적으로 또 활용해야 되고요. 교회가 어, 모든 사람들이 편리하게 움직일 수 있는, 교제할 수 있는 곳으로 건물이 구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교인의 기초가 좋아야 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어, 모든 성도와 교회에 일하시는 분들이 기초가 좋아서 그 위에 얼마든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어, 사랑하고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의 기본, 먼저 믿는 사람들이 모든 이들에게 본이 되어서 아, 저분처럼 믿음 생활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기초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뚜렷하고 분명한 목회자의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목회 비전이 있어야죠. 방향성이죠. 우리 교회도 삶의 희망을 주는 교회라고 하는 모토 아래에 다섯 가지 vision statement를 통해서 이것을 매년마다 기준으로 계획을 세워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어떠하면 백성도 어떠하다, 이런 말처럼 교회는 목회자가 분명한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이끌어 가야 합니다. 또 교회의 피알이 잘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부흥이 된 것은요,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연고입니다. 그러니까 지역사회에 좋은 소문, 좋은 소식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역을 잘 섬겨야 되고요. 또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외적인 면이라면 두 번째로는 교회 부흥의 내적인 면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교회 부흥의 내적인 면은 한마디로 무병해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이 말은 목사도 또 교회 임직원도 평신도도 병들지 않으면 잘 된다는 거죠. 이것은 영적인 건강입니다. 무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앙의 삼형제가 보조를 잘 맞추어 나가야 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제직들, 성도들이 한 형제가 되어서 서로 섬기고 사랑을 나눌 때 그 교회가 내적인 면으로 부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삼형제가 보조를 잘 맞추려면 초대교회처럼 순결한 교회, 단결한 교회, 즐거운 교회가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다면 교회의 시초, 모 교회는 바로 어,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겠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했을 때 그들에게 교회가 되는 역사, 교회사의 시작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원하는 교회, 기뻐하는 교회가 무엇일까요? 이것을 우리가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첫째로 초대교회 평신도들은 어떻게 믿었을까? 어, 첫째로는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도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이 없이 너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라고 하였습니다. 가르침을 잘 받았다는 거죠. 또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교제하며 떡을 떼었습니다. 코이노니아적인 생활로서 표시 있는 사랑의 증거로 예배를 나누고 만찬을 나누고 소유를 나누고 증언을 나누며 경험을 나누고 소유를 나누며 친교에 얽힌 교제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정말 아름다운 사랑을 나눴던 공동체고 힘들 때 서로 도와주는 공동체였을 때 정말 아름답게 그 소문이 지역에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서 말, 날마다 구원 얻은 자가 더해지는 역사가 있었던 거죠. 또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습니다. 크레함이라고 하는 분은 기도는 아침에는 열쇠요, 저녁에는 자물쇠라고 했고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람마다 두려워하는 기사와 표적이 이 초대교회에 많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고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역시 어, 기도하는 교회와 자신에게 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마음을 갖춰요, 같이하여 모이기에 힘쓴 교회가 초대교회였습니다. 또 초대교회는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성도의 기쁨은 어떤 기쁨일까요? 구속함을 받은 기쁨이요, 속죄함 받은 기쁨이요, 성신 충만한 기쁨이요, 걱정, 근심을 주께 맡겨버린 기쁨이요, 사명이 확실해진 기쁨이요, 문제 해결의 기쁨이요, 구원의 확증을 가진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육체의 조건을 초월한 기쁨이요, 환경을 초월한 기쁨이요, 시간을 초월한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구원받은 자가 날마다 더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초대교회 부흥의 역사죠. 저는 우리 교회나 모든 오늘 이 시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많은 이들에게 칭송을 받고 본이 되는 정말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그리스도인이 되셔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선한 역할을 감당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제 수요 성경 강좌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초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는데 정말 오늘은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내가 믿는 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들이 오디오로 듣고 있지만 이 시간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걸 날마다 고민하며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초대교회 재직들은 어떻게 봉사했을까? 이것을 보면요. 임원은 먼저 구속의 감격을 체험한 이들로 조직되어야 합니다. 어, 사도행전에 보면 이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구제하는 일이 너무나도 많고 많은 이들 돌보다 보니까 그때 이 사역을 나눠주기 위해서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칭찬 듣는 일곱 집사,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일곱 집사를 세웠을 때 그들을 통해서 더 큰 부흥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먼저 특별히 교회의 직분자라면 감격을, 구속의 감격을 체험한 이들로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채워야 된다는 거죠. 또 사명을 영광스럽게 여기며 자원하여 받은 사람으로 선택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억지로가 아니라 아, 내가 정말 주님 앞에 헌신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범사에 본을 보여야 합니다. 생활의 안정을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 기도의 눈물이 마르지 않아야 됩니다. 특별히 회개의 눈물, 감사의 눈물, 긍휼의 눈물, 희생의 눈물, 기쁨의 눈물이 우리 가운데 항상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봉사의 땀이 마르지 않아야 됩니다. 예수님도 섬기러 왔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잖아요. 희생의 피가 또 마르지 않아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땀과 눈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몸을 희생하고 시간을 희생하고 물질을 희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초대교회의 목사님들은 어떻게 전했을까요? 어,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 사도들은 능력이 충만한 복음을 어, 열심히 전했는데요. 이 복음을 통해서 많은 이들에게 가슴이 찌르는 설교로서 그 내용이 회개하라, 세례받으라, 죄사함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였습니다. 또 목사는요, 사명의식이 뚜렷해야 합니다. 농부는 파종기와 배양기와 추수기에 각각 들고 나갈 연장과 자세가 다른 것처럼 목사도 그때그때마다 자세가 달라짐을 알고 이해하여야 합니다. 또한 목사는 전할 주제가 뚜렷해야 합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 어찌 말하지 아니하랴 라고 했습니다. 뚜렷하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정확히 전해야 된다는 거죠. 또한 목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목, 교회가 목사를 싸매주고 이해하여 주지 못할 때 교회는 혼선을 가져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전쟁에 싸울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모세가 손을 들었을 때는 승리하고 힘들어서 손을 내렸을 때는 전쟁에서 졌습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와서 이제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모세의 두 손을 아론과 훌이 같이 들어서 그 승리의 비결로 만들어갑니다. 교회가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잖아요. 세상은 교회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때 어떻게 승리할까요? 목사를 도와가는 동역자가 세워지고 또 그 동역자들을 통해서 서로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새로운 사람들 세워갈 때 그 교회가 싸움에서 영적인 싸움과 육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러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동역자와 일꾼이 넘쳐나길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더욱더 이 지역에서 좋은 소문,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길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듣는 여러분들도 내가 있는 그곳, 또 내가 섬기는 교회, 또 우리 교회 일꾼들 모두가 아, 내가 정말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다. 그 부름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로중앙교회에 보내신 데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보내셨는데 여기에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음을 믿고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성을 들여 그 감당할 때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흥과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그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일꾼이 될 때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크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이제 맺어가면 결론입니다. 초대교회의 특징은요, 성령의 태풍이 부는 교회였습니다. 또 예수의 소문이 널리 퍼지는 교회였습니다. 사랑과 기쁨으로 가득 찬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였습니다. 갖가지 기적과 변화의 역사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전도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교회였습니다. 기도와 찬송과 감사와 봉사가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이런 교회가 초대교회였듯이 저는 우리 하나로 중앙교회가 이러한 소문이 있고 퍼져나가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능력의 제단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받은 줄 믿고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시간 속에서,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교회의 하나님의 직분자로서 또 하나님의 교회 성도로서 부름받게 하셨습니다. 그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셔서 나를 통해서 교회가 부흥되고 그 부흥의 역할에 내가 감당할 때 가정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많은 역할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을 돌보게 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 교회가 더욱 사랑하며 섬길 때 지역에 좋은 소문이 나고 많은 역할을 감당하여 날마다 구원 얻은 자가 더하여지는 초대교회와 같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삶 주님이 이끌어 주실 믿사오며 승리하는 삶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의 기초가 바로 세워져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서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